부산 시민연합회의 상임대표이자 자유시민연합의 상임고문으로 계시는 강도용 회장님은 부산의 시민운동의 원로이자 모든 시민운동에 참가하는 분들의 귀감이 되신 분입니다. 부산 시민운동을 견인해 오신 분이라고 다들 이구동성으로 칭찬이 자자한 분입니다. 에, 모습은 아주 적게 보입니다만은 팔십이 지금 거의 넘었다는 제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강도용 회장님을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가 감명 깊습니다. 우리 최태일 대표하고 저하고는 한 오, 육 년 동안에 나영수 목사 부산시청에서 시작해가지고 앞에서 시작해가지고 지금 오늘까지 이리 와 오면서 오, 육 년 세월을 이렇게 같이 해오면서 오늘 또 이 자유시민연합에 대한 예, 이 정기총회를 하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예, 그러면은 제가 축사를 읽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강도용입니다. 자유시민연합의 정기 개최를 축하합니다. 저는 현재 자유시민부산연합이라는 시민단체의 상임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오늘 총회를 개최하고 있는 자유시민연합의 상임고문직도 맡고 있습니다. 제가 대표를 맡고 있는 자유시민부산연합은 현재 부산시의 비영리단체로 등록을 완료하여 올해부터 시에서 어느 정도의 지원금을 받게 되어 될 예정입니다. 시에 등록하면서 주어진 조건이 정치활동을 하지 않는 것이어서 자유시민부산연합이라는 단체 이름으로는 정치에 개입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오늘 이 자리에서 있는 저는 자유시민부산연합의 대표가 아니라 자유시민연합의 상임고문의 자격으로 참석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상황은 종북 주사파가 장악하였던 문재인 정권에서 자유우파인 윤석열 정권으로 대통령은 바뀌었으나 국회와 법원 및 언론 등 대부분의 영역에서 좌파가 권력을 장악하고 있어 실질적인 정권 교체는 아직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커피 마셨어요?
가장 긴급한 것은 내년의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절반을 넘게 당선되어 국회 권력을 교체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얼굴 피부가 좋으시네.
절반을 넘어 백팔십 석 이상이 당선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여 이루어내야 비로소 제대로 된 법률 개정을 하여 실질적인 정권 교체를 이룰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내년의 총선에서 부산을 비롯한 부울경 전 지역에서 국민의힘 후보가 당선되어야 하겠지만 그보다 어떤 점에서는 더 중요한 것은 제대로 된 후보를 공천해야 되겠습니다. 현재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중에는 자유우파 가치보다 중도 좌파의 가치를 더 중요시하는 인물들이 있다고 봅니다. 특히 김종인 비대위원장 지하에 국민의힘에 들어온 정치인들 중에 그러한 인물들이 다소 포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한 인물들을 내년 공천에서는 철저히 배제하여 좌파와의 이념전장에서 목숨 걸고 싸울 수 있는 자유우파의 전사들을 국회로 보내야 윤석열 정권이 성공을 뒷받침할 수 있도록 하겠, 해야 하겠습니다. 내년 총선에서 제대로 된 국회의원 후보를 공천하여 당선시켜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공천을 당에게만 맡겨놓아서는 안 되고 신뢰할 수 있는 시민단체, 우리 자유시민연합이 그러한 역할을 적극적으로 수행해야 하겠습니다. 부산을 비롯한 부울경 지역에서는 그러한 역할을 자유시민연합이 맡을 수 있는 것으로 기대합니다. 자유시민연합은 오늘부터 시작하여 앞으로 매월 한 달에 한 번 이상 세미나를 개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세미나에서는 내년 총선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에서 국민의힘 후보로 공천받기를 원하는 모든 예비 후보들에게 강의를 할 기회를 부여해가지고 자신들을 알리고 인지도도 높이고 자유시민들의 입장에서 후보들을 검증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게 할 것입니다. 자유시민연합이 계획하고 있는 일들이 제대로 자리를 잡게 된다면 누구든지 모르고 당만 보고 찍어왔던 지금까지의 선거 풍토가 바뀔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유시민연합의 취지와 앞으로의 활동 계획에 창동하면서 좋은 성과를 가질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